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은 산괴불주머니입니다. 현호색과 두해살이 풀이고요. 지금 그 강 제방에 이 벽에 그 벽 틈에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이 현호색과 식물들은 독이 있는데요. 마침 그 여기 꽃은 없지만 현호색들이 같이 밑에 자라고 있네요. 요게 이제 현호색 그 잎줄기들인데요. 잎은 금낭화를 닮았습니다. 잎이 좀 금낭화보단 작고요. 이 산괴불주머니도 이제 독성이 있어가지고 주로 이제 약재로 사용하고요. 꽃이 좋아서 관상용으로도 기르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또 독성은 있지만은 봄에 일찍 나오는 그런 나물이기 때문에 그 데쳐서 울궈 가지고 나물로도 먹습니다. 약효는 상당히 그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생약명은 습지자근, 황근 그렇습니다. 열을 식히고 해독, 어혈을 풀어주는 그 기능이 있고요. 부스럼이나 종기를 낫게 하고 또 그 진경효과, 경기와 경련을 진정시키는 진경효과, 또 월경불순, 타박상, 뱀이나 벌레 물린 피부염 등의 효과가 좋습니다. 여름이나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. 지금 그 꽃이 질 때가 돼서 화려함은 좀 덜한데요. 그래도 상당히 이쁩니다. 요 자주색으로 피는 또 괴불주머니가 있는데요. 그걸 자주 괴불주머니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그 강 제방에 피어난 산 괴불주머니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